당신은 자신에게 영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사람의 영은 여호와의 등이라 내적 존재의 모든 깊은 곳을 살핀다. 여호와, 곧 하늘들을 펼치시고 땅에 기초를 놓으시며 사람 안에 영을 지으시는 분께서 이렇게 선포하신다. 하나님의 신성하고 영원한 경륜에 있어서 사람의 영은 하늘들과 땅만큼 중요합니다. 하늘들과 땅과 사람의 영은 우주 안에서 놀랍고 탁월하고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반드시 사람의 영을 이해해야 합니다. 사람의 영은 여호와의 등이라고 말하는 잠언 20장 27절은 사람의 타락 이후에 기록되었습니다. 심지어 사람의 타락 이후에도 사람 안에는 하나님께서 보존하신 여호와의 등이라고 불리는 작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 작은 부분은 매우 중요합니다. 중국의 철학자들은 그들이 명덕이라고 부르던 사람 안에 무언가 밝고 비추는 것이 있음을 알았습니다. 공자는 깊은 학식의 길은 명덕을 발전시키는 것이라고 가르쳤습니다. 모든 사람은 그들의 영의 한 부분이자 옳고 그름을 알려주는 양심이 있습니다. 우리의 온 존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우리의 영입니다. 우리는 성도들과 교통하고 접촉할 때 우리가 여전히 우리의 육체와 혼, 생각, 감정, 의지 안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육체나 혼이 아닌 항상 우리의 영 안에 사는 것을 배워야 합니다. 성질을 낼 때 우리는 보통 육체 안에 있습니다. 후에 사람들에게 친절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고 예의 바르고 논리적으로 말합니다. 이것은 혼 안에서 말하고 살고 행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는 세 종류의 사람들, 곧 육체적인 사람, 혼적인 사람, 영적인 사람을 계시합니다. 바울은 분열이 육체 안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분열을 유죄 판결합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혼 안에서 살고 행하지 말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육체적인 사람, 혼적인 사람이 아니라 영 안에서 살고 행하는 영적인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반드시 삼일 하나님의 체현이신 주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 안에 거하시며 우리의 영과 한 영으로 연합되신 그 영이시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 예수님, 제 안에 영을 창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안에서 밝게 빛나는 이 부분은 하나님의 영역이자 하나님을 접촉할 수 있는 기관입니다. 제가 영이 있다는 것을 알 뿐만 아니라 영 안에서 살고 행하는 것을 배우게 하십시오. 왜냐하면 제가 영 안에 사는 것만이 당신께 계수되기 때문입니다. 오, 주 예수님, 제가 생활 가운데 당신께서 거하시는 저의 영을 귀히 여기고 관심하게 하십시오. 아멘.